얘는 복고라는 턱시도 냥이입니다. 복면 쓴 것 같이 얼굴 전체가 까매서 복고라고 부릅니다. 아침 저녁으로 밥을 먹으러 오는 아이인데 겁이 많아서 이렇게까지 가까이에서 보고 만질 수 있게 된 건 1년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나름 친해졌다고 주인 아저씨가 캣타워도 만들어주고 스크래처도 만들어주고 지자체에서 하는 중성화 수술도 해주었습니다. 길고양이라서 서로 필요한 만큼만 거리를 유지하면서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 초가을 마지막 저녁을 먹고 나타나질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저녁 걱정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는 것이 아닌지. 고양이는 자신이 죽을 때가 되면 멀리 가버린다고 하더니 우리 가족은 상실감에 오랫동안 마음 아파했고 지금도 사진을 보면서 그리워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끼 고양이가 하교하는 둘째 아이를 따라 집까지 따라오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물론 아이들이야 무작정 키우고 싶겠지만 새로운 생명이 함께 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책임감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함께할 자격이 있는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민을 하는 동안 많이도 커버렸습니다.
저기요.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요. 입 돌아가요.
우리 가족이 내린 결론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고양이가 밖에서 생활을 하고 먹이와 물만 제공하면 고양이는 필요할 때 왔다 가는 것으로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밥과 물 이외에도 화장실, 잠자리, 놀이기구까지 사람만큼 해줘야 할 것이 많습니다. 제일 고민되는 것이 두 가지 있었는데, 첫째는 친구 냥이들이 밖에 있어서 냥이의 외출을 위해 겨울에 매번 문을 열고 닫기가 어렵다는 점과, 두 번째는 장거리 가족여행을 갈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심한 끝에 내린 결론이 고양이 문을 만들어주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냥이가 필요할 때 드나들 수 있고 자연스럽게 밥과 물 이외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았습니다. 먼저 고양이의 외출을 위해 고양이 문을 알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열어보면 피스가 있고요. 매뉴얼도 보입니다. 결합 형태는 이렇게 안팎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 문 아래 자석이 있어서 문이 닫힌 모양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아래 부분을 조절하면 문이 열리는 방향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전용 문을 보일러실 방화문에 달기로 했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보일러실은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가장 시원한 곳이죠. 우선 고양이 발의 길이를 잰 후 그만큼 위쪽에 문을 설치합니다. 펜으로 위치를 그어줍니다. 그런데 이분 상당히 당황해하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수평자와 고양이 문을 고정할 테이프를 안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월차 내고 왔는데 아쉬운 마음에 이리저리 붙여보고 이내 포기하고 적어봅니다. 수평자, 테이프, 정신 차리자. 기왕 오늘 하루 월차 낸 거 보일러실에 펠렛이나 보충해줍니다. 저희 집은 펠렛 보일러를 사용하는데 원래는 한참 추운 겨울에는 20kg, 5포면 일주일 정도 가는데 요즘에는 지구온난화 영향인지 3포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 온도는 항상 23에서 25도를 유지합니다. 이 아저씨가 추운 것을 힘들어 하거든요. 오늘은 꼭 마무리하려고 테이프와 수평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테이프를 고양이 문에 붙여서 문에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잘 맞는지 수평자로 체크하고 펜으로 절단한 부분을 그려줍니다. 이제 핸드 그라인더로 선을 따라 잘라주면 되는데요. 이때는 안전하게 보안경을 써야겠죠. 그리고 자른 부분을 떼어내면 속이 보입니다. 반대편 외부에는 직소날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조금만 잘라주고 다시 안쪽에서 잘린 면을 따라 직소로 잘라주면 절단 작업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고양이 문을 끼워 넣습니다. 이 아저씨가 또 깜빡하고 안 가져온 게 있네요. 피스가 들어갈 구멍을 뚫어줘야 하는데 드릴비트를 안 가져와서 급한 대로 이번에는 돌과 못으로 뚫어봅니다. 마지막으로 피스를 조여주면 조립은 끝이 납니다. 예쁘죠? 문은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제 첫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겁이 났는지 들어가질 않습니다. 억지로 밀어넣긴 했는데 나올 때는 아이고.
일주일이 지난 현재에는 아주 잘 적응이 되어서 집의 안팎을 잘 드나들고 있습니다.